제사에 대해서 말도 많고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, 제사가 어려워지는 거는 연원이 오래돼서 시작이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기원전 십삼 세기부터 시작이 돼요. 그래서 지금 한 삼천삼백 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거기서 변화들도 많이 생기게 되고, 그리고 또 불교가 많은 변화를 줍니다. 그러니까 동아시아 같은 경우는 원래 사후세계관이 뚜렷하지 않다가 불교가 들어오면서 사후세계관이 정립되다 보니까 그게 섞여서 어, 제사하고 불교하고 뭔 영향관계가 있어요? 원래는 영향관계가 없어요. 그런데 이게 이천 년 이상 같은 집안에서 섞여 살다 보니까 결국 영향들을 받게 되는, 불교도 영향을 일부 받았고, 그리고 유교 같은 경우 이런 제사가 오히려 더 영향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. 지금 제사하면 가장 먼저 하는 분향이라든지 절이라든지 이게 전부 다 불교를 타고 들어온 그러한 의례예요. 불교 이전에는 절하고 분향하는 것 자체가 없었어요.